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에 대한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장애인 근로자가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장애인 채용을 확대하기 위해 사업주가 해야 하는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고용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장애인도 능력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조직과 사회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장애인 고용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장애인 인식을 개선해야 합니다. 사업주와 근로자들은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오해를 제거하고 포용적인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장애 인식의 변화는 사회적, 문화적, 법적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변화는 장애를 이해하고 대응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전환을 추구하며 다음과 같은 여러 측면을 포함합니다. 일. 태도와 인식의 변화. 포용과 다양성의 증진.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태도가 점차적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이는 교육, 고용, 예술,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장애인의 존재와 기여를 더욱 인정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개인이 사회의 다양성을 이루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정책 및 법적 변화. 법적 보호와 지원 강화. 장애인 권리에 대한 국제적인 인식의 변화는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과 같은 국제법의 채택으로 이어졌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장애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증진하기 위한 법률과 정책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변화는 교육, 고용, 접근성, 동등한 서비스 제공과 같은 영역에서 장애인의 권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삼. 접근성과 참여의 증진. 물리적 및 디지털 접근성 개선. 사회 모델에 따라 접근성은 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제한하는 주요 장벽 중 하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공장소, 교통수단, 정보 및 통신 기술 아이씨티 등에서 접근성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장애인이 교육, 고용, 사회 활동에 보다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 교육과 고용에서의 기회 증진. 포괄적 교육과 고용 기회. 장애인에 대한 교육 및 고용 기회의 확대는 장애 인식의 변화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포괄적 교육 시스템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학생이 함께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며 고용시장에서는 장애인의 능력을 인정하고 적절한 지원을 제공하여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애인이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평등하게 참여하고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증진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장애 인식의 변화는 지속적인 교육, 대화, 정책 개발을 통해 이루어지며 모든 사회 구성원의 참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교육의 법적 배경으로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시행된 장애인 고용법 시행령을 설명합니다.
이 법령은 장애인 고용을 촉진하고 장애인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중요한 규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장애인 고용 의무화가 있습니다. 고용 의무 비율 설정, 공공기관 및 일정 규모 이상의 사기업은 전체 직원 중 일정 비율을 장애인으로 고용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장애인에게 실질적인 고용 기회를 제공하려는 목적입니다. 의무 고용 미이행 시 제재, 의무 고용 비율을 충족하지 않는 기관이나 기업에는 고용 부담금을 부과하는 등의 제재가 적용됩니다. 고용주들이 장애인 고용을 적극적으로 이행하도록 유도하는 조치입니다. 두 번째, 장애인 근무 환경 개선이 있습니다. 적합한 근무 환경 조성, 장애인 근로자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사업주는 적합한 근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접근성 개선, 특수 장비 제공, 작업 공간의 조정 등이 포함됩니다. 직무 적응 지원, 새로운 장애인 근로자가 조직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직무 적응 훈련을 실시하며 필요한 경우 직무 재설계를 통해 장애인 근로자의 업무 능력을 최대화합니다. 세 번째, 장애인 고용 촉진 지원이 있습니다. 고용 촉진 지원금, 장애인을 새롭게 고용하거나 장애인 근로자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비용을 지출한 기업에 대해 정부는 다양한 지원금을 제공합니다. 장애인 고용을 장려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 장애인 근로자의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해 전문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고용주와 비장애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인식 개선 교육도 포함됩니다. 네 번째, 장애인 고용정보 제공 및 모니터링이 있습니다. 정보 제공 및 상담 서비스, 장애인 고용에 관한 정보 제공, 상담 서비스를 통해 장애인 근로자와 고용주 모두에게 필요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고용 실태 모니터링, 정부는 장애인 고용 상황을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고용 의무 이행 상태를 평가하여 필요한 조치를 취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룬 내용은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장애인 고용과 조직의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모두가 포용적이고 이해 있는 환경에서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길 바랍니다.